지난주에 우리는 부활의 주님을 만난 이후에 베드로를 우리가 함께 나눈 적이 있었습니다. 그 이전에 우리가 알고 있었던 베드로는 아주 겁약하고 다혈질적이고 실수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지난주에 만난 베드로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담대하고 확신이 넘치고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베드로가 이렇게 완전히 달라질 수 있었느냐? 그것은 베드로가 부활의 주님을 만났기 때문이더라고요. 베드로가 진짜 주님을 만나고 나니까 성품도 변화하고 기질도 변하고 말에서 느껴지는 온도도 완전히 다른 계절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을 만난 흔적은 바로 변화입니다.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 만나기 이전과 이후가 완전히 구별됩니다. 그 언어도 달라지고 성품도 달라지고 표정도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날 때에 살기가 등등한 사울이 변하여 바울이 됩니다. 자기밖에 몰랐던 야고보도 주님을 위해 기꺼이 자신의 목숨을 순교의 제물로 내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그 확실한 주님을 만난 증거가 바로 변화입니다. 주님을 만난 사람은 얼굴 표정도 그리고 성품도 기질도 부활의 사람으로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옆에 있는 분 얼굴 한번 바라보세요. 주님의 부활이 묻어나십니까? 아, 네. 그렇게 될 것을 확신하면서 이 시간에 옆에 분 바라보면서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의 얼굴에 부활의 주님이 묻어납니다. 한번 인사해볼까요? 자, 시작. 당신의 얼굴에 부활의 주님이 묻어납니다. 부활의 주님이 묻어납니다. 야, 할렐루야. 이 인사가 그냥 인사가 아니라 제가 보니까 계속 선포하면 선포한 대로 만들어지고 빚어지더라고요. 이 시간 다시 한번 인사할 때에 여러분, 우리의 얼굴 가운데서 여전히 고난 주간이 드러나면 되겠습니까? 네. 어떤 사람은 이미 부활하셨는데도 불구하고 365일 표정이 고난 주간입니다. 그 언어도 성품도 여전히 고난 주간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표정이 주님 때문에 환하게 밝게 부활의 은혜로 나타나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말씀은 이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던 시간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라가 하나님께 돌아가는 이때가 127세였다. 성경은 이렇게 밝혀주고 있는데, 127세면 적은 나이가 아닙니다. 넉넉하고 충분하게 이 땅에서 향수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라가 127세에 하나님께 돌아가는데 이 눈이 감기질 않습니다. 가고 싶지 않아서 두 눈을 부릅뜨고 바들바들바들 떨면서 눈을 감을 수가 없습니다. 왜 사라가 이렇게 눈을 감지 못하느냐? 왜 그럴까요? 그것은 놓고 가는 아들 이삭 때문입니다. 이삭은 사라에게 그냥 자식이 아닙니다. 아주 오랜 기다림 끝에 찾아온 아들입니다. 결혼해서 금방 아이를 낳은 가정은 그 아이가 귀한 줄 모릅니다. 그런데 5년, 10년 뒤에 찾아와 보십시오. 얼마나 귀하고 특별한지요. 그런데 이삭은 사라에게 얼마 만에 찾아왔느냐? 사라가 몇 세에 이삭을 낳았죠? 90세입니다. 90세. 최소한 20살 이전에 결혼을 했을 터인데 약 어림잡아 70년 동안 기다린 끝에 낳은 아들입니다. 90세에 낳은 아들은 아들이 아니라 손주, 그 이상의 의미가 있어요. 90세에 사라가 아이를 낳는데 우리는 성경에 나온 이야기이고 사라니까 쉽게 낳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애 낳는 것은 처녀나 90세나 다 똑같이 힘들고 어려운 겁니다. 90세에 사라가 이삭을 낳을 때 정말 목숨을 걸고 낳았습니다. 그러니 이 아이가 얼마나 소중하고 특별하겠습니까? 이 아이를 놓고 간다는 것이 너무 이 마음 아픈 일인데, 더욱이 마음 아픈 것은 이 아이가 지금 약 40살이 되었는데 결혼을 했겠습니까? 안 했겠습니까? 다른 집 아이들은 때가 되면 척척 장가도 잘 가는데 우리 집 40이 되는 이삭은 아직까지 짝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아직 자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직장에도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어머니 사라가 어떻게 눈을 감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삭을 놓고 여러분 그 눈이 감기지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이삭이 사라가 눈이 감기지 않을 그때 무엇을 했겠습니까? 이삭을 놓고 가야 되는데 눈을 감을 수가 없어요. 이 마지막 순간에 사라가 무엇을 했느냐? 저는 이 대목을 깊이 묵상해 보았습니다.
제가 묵상해 볼 때에 사라는 이 마지막 눈을 감기 직전까지 이삭을 위해서 기도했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여러분, 사라는 기도의 어머니, 믿음의 여인이었습니다. 사라가 믿음의 여인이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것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여보, 하나님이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하시는데, 여러분, 보통 믿음 없는 여자 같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지금 당신 뭐 하는 소리냐고. 어떻게 이곳에 자리를 잡았는데 하나님 말씀하셨어도 그렇지 어떻게 떠날 수 있느냐고. 가려면 당신 혼자 가라고. 나는 절대로 못 간다고 이렇게 버텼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라는 그 다음 날 바로 짐을 꾸려 아브라함과 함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났습니다. 사라는 믿음의 어머니, 기도의 어머니였습니다. 그렇게 마지막 눈을 감는 순간까지 이 사라는 아들을 위해서 마지막 기력을 짜내 짝도 만나지 못하고 아직 자리도 잡지 못한 이삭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기도했음이 분명합니다. 어떻게 기도했을까요? 하나님, 우리 아들을 어떻게 해요? 남들 아이들은 때가 되면 척척 결혼도 하고 직장도 잡는데 왜 우리 아이만 이렇게 더딘지 모르겠어요. 아직도 엄마의 손길이 많이 필요한데 이 아이를 놓고 가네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 곁으로 떠났지만 우리 이삭이는 하나님이 지켜주세요. 저 아이를 하나님의 손으로 붙들어 주세요. 여러분, 마지막 눈을 감지 못하고 마지막 진액을 짜내 기도하는 사라의 모습이 눈에 선하게 그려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사라가 놓고 간 이 기도가 어떻게 되었느냐? 이 말씀이 오늘 설교의 포인트인데, 사라가 놓고 간 기도가 어떻게 응답이 되느냐? 가장 먼저 아들 이삭에게 착한 아내 리브가로 결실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 리브가 보통 그 참한 색시가 아닙니다. 어쩌면 이렇게 착하고 예쁘고 지혜로운지. 그 리브가가 정말 어떤 여인인지 잘 나타내는 대목이 있는데 창세기 24장 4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지나가는 낯선 나그네에게 리브가가 어떻게 하느냐? 리브가의 성품이 이렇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가 깊이 물동이를 어깨에서 내리며 이르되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기로 내가 마심에 그가 또 낙타에게도 마시게 한지라. 아멘. 이삭의 아내 리브가의 성품입니다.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당신도 마시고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이까. 여러분, 세상에 이런 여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처음 보는 낯선 나그네인데 힘들게 길어온 물을 마시라 권합니다. 그리고 나서 당신의 낙타에게도 내가 마시게 하리이까. 이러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리브가는 말 못하는 짐승이지만 지치고 힘들어하는 낙타가 눈에 들어올 만큼 따뜻하고 착하고 그 심성이 고운 여인이었습니다. 여러분, 리브가를 어떻게 순적하게 만날 수 있었습니까? 그 어머니 사라가 놓고 간 기도가 리브가로 맺혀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런 며느리 때문에 어머니 떠나보내고 말씀 보니까 아브라함도 슬퍼하고 그 아들 이삭도 우울하게 가라앉아 있습니다. 이 며느리 들어온 다음에 분위기가 한순간에 어떻게 되느냐. 창세기 24장 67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아멘. 집안 분위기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어머니 장례 이후에 슬픔과 우울함에 눌려 있었는데 리브가가 들어오면서 위로를 얻었더라. 이삭도 큰 위로를 얻고 집안 분위기가 완전히 치유되고 회복되었습니다. 이렇게 착하고 지혜롭고 따뜻한 리브가가 어디에 있었습니까? 어머니 사라의 기도가 착한 며느리 리브가로 응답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놓고 간 기도가 또 어떻게 응답되느냐? 창세기 26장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착한 며느리로 응답되었고, 그리고 어머니가 놓고 간 기도가 어떻게 응답되느냐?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시작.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아멘. 어머니의 기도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땅에서 농사하여 100배나 얻었고.
우리가 이 100배나 얻었고 이 말씀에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이삭은 농사의 농자도 모르는 사람입니다. 원래 양을 치는 목축업자입니다. 아시다시피 농사는 저절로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다년간의 경험과 기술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말씀은 그 첫 해에 100배를 거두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한 절 아래에 내려가 보면 얼마나 농사가 잘 되었는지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 그 이삭은 여러분 뭘 심어도 잘 되는 그런 평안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감자를 심어도 다른 집과 다르게 잘 되고, 고추를 심어도 잘 되고, 심지어 염소가 새끼를 낳는데 다른 집은 보통 2마리 낳는데 이삭은 5마리, 6마리를 낳습니다. 에이 설마. 여러분 알 수 없어요. 그런데 이삭의 집만 이상하게 동물을 낳아도 남들 집보다 배나 낳습니다. 아닌 것 같은 그런 눈빛을 저를 이렇게 의심하면서 쳐다보는데 26장 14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진짜로 어떻게 되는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시작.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예, 보십시오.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양과 소가 심히 많았다. 얼마나 양과 소가 나도 다른 집과 비교가 되는지 블레셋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그를 시기하여. 남들이 시기할 만큼 잘되고 잘되는 은혜를 이삭이 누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이삭이 잘 되었느냐? 이삭의 열심이 아니라 제가 보니까 어머니의 기도 때문입니다. 어머니가 심은 기도가 이삭의 땅을 기름지게 하였고 이삭의 인생이 질투가 날 만큼 이상하게 잘 되고 잘 되는 인생이 되게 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어머니의 기도가 또 어떻게 응답되느냐? 이 어머니의 기도가 이삭에게 우물이 되더라고요. 우물. 이후에 시기하고 질투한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의 우물을 빼앗고, 그리고 이삭이 농사하는 그 땅을 억지로 갈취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삭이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양보하고 옮겨가 우물을 파는데, 우물을 파면 우물이 터지고, 양보하고 우물을 파면 우물이 터지고, 양보하고 우물을 파면 우물이 터지고. 오늘 하루 종일 이거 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상해요. 옮겨가서 파면 우물이 터지고.
이삭을 시기했던 블레셋 사람들은 100개를 파도 하나 나올까 말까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이삭은 도망가면서 그냥 파면 우물이 터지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자 그 대적들이 어떻게 되느냐? 창세기 26장 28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26장 28절. 자, 시작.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아멘. 이삭을 힘들게 하고 빼앗았던 대적들입니다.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고 우리가 계약을 맺자. 대적들이 이삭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너한테는 안 되겠다. 야, 너 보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 우리가 분명히 보았다. 너한테는 안 되겠다. 여러분, 어머니의 기도가 이삭에게 화평의 열매가 된 줄로 믿습니다. 어머니의 기도는 절대로 죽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기에 가장 복된 사람이 누구냐? 가장 복된 사람은 기도하는 어머니를 둔 사람입니다. 왜냐? 어머니의 기도는 죽지 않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사무엘을 봐도 어머니의 기도는 죽지 않더라고요. 사무엘이 젖을 떼자마자 실로에 있는 성전에 맡겨집니다. 젖을 떼자마자, 어려도 너무 어립니다. 그러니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 어떻게 사무엘이 잘 될 수가 있겠습니까? 젖을 뗀 직후이기에 너무 어린 나이에 떨어져서 정서적으로 결핍이 생기고 건강에도 문제가 생겨야 옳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었느냐? 이상해요, 이상해. 오히려 부모 밑에서 자라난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보다 사무엘이 훨씬 더 잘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왜냐? 그것은 한나 어머니의 기도 때문이었습니다. 한나는 떨어져 있어 어떻게 해줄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사무엘을 위해서 기도하고 엎드리는 것, 이것이 한나의 일입니다. 밥을 지을 때도 어떻게 했겠습니까? 그 밥 퍼놓고 어떻게 떠먹여 줄 수 없으니까 하나님 어떻게 해요? 하나님, 우리 사무엘 입맛 떨어지지 않게 해주시고 건강 상하지 않게 해주시고 기도했습니다. 또 길에 지나가다 또래 아이들만 만나도 어린 사무엘을 위해서 기도했을 것입니다.
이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한나의 기도가 사무엘의 밥이 되기도 하고 한나의 기도가 사무엘의 믿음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어머니의 기도는 절대로 땅에 떨어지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해 보니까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의 기도도 죽지 않고 모세의 인생 가운데 떨어져 살았다는 사실입니다. 므낫세의 어머니 헵시바와 아버지 히스기야의 기도도 죽지 않고 마침내는 므낫세가 돌아오는 응답이 되었습니다. 므낫세 이 사람 절대로 돌아올 사람이 아닙니다. 보니까 어느 정도라야 다시 돌아오죠. 돌아오기에는 너무 멀리 가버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버지 히스기야의 기도, 어머니 헵시바의 기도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히스기야는 죽었지만 그의 기도는 죽지 않고 돌아올 것 같지 않던 므낫세를 돌려 세운 열매가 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부모님의 기도는 절대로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자녀들의 인생 가운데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녀들의 인생 가운데 떨어져 자녀를 돌이키는 선생님이 되기도 하고, 때로는 백배의 결실, 때로는 자녀의 직장, 때로는 자녀의 사업이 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저희 집을 봐도 그런 것 같아요. 저희 집을 봐도. 위에 형님들이 여럿 있는데 우리 집에서 가장 문제는 셋째 형입니다. 중학교 때부터 오토바이를 타고 나가서 집에 안 들어오는 일이 많았고 늘 안 좋은 친구들과 어울려 다니면서 못된 짓만 했습니다. 이 형이 설교를 들으면 곤란한데 <laughs> 여러분, 이러니 고등학교에 제대로 진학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고등학교 진학도 일반적인 고등학교에 가지 못했습니다. 이 형님 때문에 집안에 바람 잘 날이 없었습니다. 그러니 우리 어머니가 어떻게 했겠어요? 늘 우리 형님 때문에 그 눈에 눈물 마를 날이 없습니다. 형님 때문에 매일 금식하고 형님 때문에 매일 기도하고. 여러분, 그런데 이 셋째 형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미스테리입니다. 지금도 알 수가 없어. 지금은 국립공원 관리공단 과장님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과장이면 서기관급이에요. 어떻게 여기까지 올라갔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단 하나 해석이 되는 것은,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은혜였고 어머니의 기도가 나아가게 하시고 열어주시고 풀어주시고 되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어머니의 기도는 미스테리입니다. 자녀들의 삶 가운데서 이해할 수가 없는 열매들을 맛보게 하시고 이해할 수 없는 닫힌 문이 열리게 하는 그 열쇠가 바로 어머니의 기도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어머니의 기도는 절대로 땅에 떨어지지 않아요. 자녀들의 인생 가운데 이해할 수 없는 은혜가 됩니다. 그렇게 자녀를 위한 최고의 유산은 물질이 아니라 기도를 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언젠가는 떠나지만 우리의 기도는 절대로 죽지 않고 자녀들의 인생 가운데 아름다운 꽃이 되고 이해할 수 없는 은혜의 열매가 달리게 하십니다. 기도는 절대로 죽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뿌린 기도의 씨앗이 우리 자녀들의 인생 가운데 따뜻한 온기가 되고 꽃이 되고 열매가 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우리의 자녀들 삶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입니다. 내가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풍성하게 우리의 기도가 자녀들의 삶에 풍성한 열매가 되게 하십니다. 이 시간 부모의 기도, 어머니의 기도는 절대로 땅에 떨어지지 않고 자녀들의 인생 가운데 떨어져 그 인생을 꽃피게 하고 닫힌 문을 여는 열쇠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더 깊이 자녀들을 위해서 무릎 꿇고 가정을 위해서 무릎 꿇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님, 우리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붙잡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땅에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자녀들의 인생 가운데 떨어져 더욱 이루시고 더욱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의 사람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가 이삭의 인생 가운데 백배의 결실이 되게 하셨고 그 대적들의 평화가 되게 하셨고 메마른 땅에 샘물이 나는 우물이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 역시 땅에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 가운데 떨어져 이삭이 누린 그 은혜를 우리 아이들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기도는 죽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성도가 되겠습니다. 기도를 유산으로 남기는 기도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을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이 고백을 담아 우리 함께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 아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